인천 송도도 뭐 부동산 경기 안 좋을 때 곤두박질 쳤다가 찍은 점까지는 또 올라가거든요.
그렇죠. 예.
고덕이 10억을 찍었다가 한 6억까지 떨어졌어요.
아, 분양가는 4억 중반.
4억 중반. 네네.
예, 84 타입인데
천지가 개벽할 지역이고.
집소개는 특집.
본부장님 그러면 계약 조건하고요.
네네.
인근 단지하고 시세 비교 혹시 해주실 수 있나요?
잠깐만요.
네.
바로 저희 옆 단지에.
아, 바로 옆 단지.
예, 예.
예, 바로 옆 단지인데 지금 바로 옆에 있는 단지가 지금 같은 층 기준으로 해가지고 바로 옆에 단지인데, 예, 네.
네. 예. 900만 원 정도 싸죠.
동일한 평수인데, 예, 같은 평형인데 900만 원 정도가 더 싸다.
예, 같은 평이요. 네. 네네.
예, 바로 옆에 있는 단지인데, 예, 900만 원 가량 더 싸고, 그리고 계약금 500만 원에 계약 축하금 <laughs> 500만 원.
네.
예, 좋습니다.
네. 4억 중반.
분양가는 4억 중반.
네네.
예, 84 타입인데 4억 중반.
네. 그러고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네. 네. 네네. 네.
제가 고객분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건 여기하고 지역은 틀리지만 고덕이 10억을 찍었었어요.
네. 고덕. 네네. 아, 네네.
84가 10억을 찍었다가 한 6억까지 떨어졌어요.
네네.
떨어지기는.
아, 지금이 저점이다.
네네.
네.
이렇게 됐었기 때문에 인천 송도도 뭐 부동산 경기 안 좋을 때 곤두박질 쳤다가 다시 또 찍은 점까지는 또 올라가거든요.
네. 그렇죠. 예. 네네.
이게 서평택도 이 주변 시세를 보면은 2억 중반대 분양했던 게 5억까지 찍었었거든요.
네. 네.
바로 요 옆에.
네. 네.
근데 이제 얘네들은 지금 시세가 얼마냐면 4억 중반까지 좀 빠졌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저희 입주할 때 되면은 얘네들은 구축 아파트가 되고요.
네. 네.
저희는 신축이 됩니다. 그래서 얘네는 더 빠지지도 않아요.
그렇게 돼 있네요. 네. 네.
이 화양 신도시의 후광이라고 그럴까요?
아, 네.
송담지구 시세가 그렇습니다, 지금.
송담지구 시세가, 네.
예, 예. 그리고 현화지구는 좀 개발된 지 좀 시간이 있지만 요게 한 6, 7년 정도 됐고요.
네. 네. 네.
송담이. 이 현화지구는 좀 더 오래됐거든요.
아무래도 신축 선호 현상이 크다 보니, 예, 지외도, 예, 긍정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쪽 면 보면 요게 안중역이고요.
예. 네. 네.
뭐 이 도로는 지금 개설 중이고요.
네. <clears throat> 네.
일부는 다니고 일부는 뭐 공사 중이고 그렇습니다.
커뮤니티는, 예, 실내체육관, 예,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 예, 1인 독서실, 작은 도서관, 피트니스. 확실히 1000세대급에 맞게 다채롭게 들어갑니다. 다채롭게 들어가고, 어린이 놀이터가 4개고, 전세대 지하 주차장이다.
네네.
그죠? 1층에 어린이도 안전하게 이제 차는 안 다니도록, 예, 예, 지상에는 차가 없도록 이제 설계가 돼 있네요.
네, 지상에는 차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의 최대 장점은 슬세권이라고 그러거든요.
네네. 네. 네네.
슬리퍼 신고 중심 상업지를 횡단보도만 지나면 돼요.
네네. 네.
그리고 초등학교.
네.
요건 지금 공사하고 있고요.
네.
길 건너면 바로 초등학교입니다.
네.
그리고 중심상업지.
네.
2만 세대가 살고 있는 곳에서 중심상업지가 요것뿐이 없어요.
네.
그래서 편의시설 좋고 아이들 학교 가기 좋고 요 부분에 의료시설 종합병원 급이 들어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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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여기 서구청 지금 공사 중이고요.
네. 아, 지금 공사 중이고요.
네네네.
신도시는 확실히 저 중심 상업지역하고 접근성이 얼마나 가까운지가 이게 되게 크더라고요.
그럼요. 예.
예, 그리고 초등학교가 바로 품고 있으니까 이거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예. 예. 그리고 아까 제가 가격 비교해 드렸던 데가 예.
네. 아, 바로 또 뒤에 있네요. 그러니까 우리 지웰은 또 앞에 있다 보니까 중심 상업지역하고 초등학교는 더 가깝다.
그렇죠. 예.
예.
저층부는 4억 초반부터 시작을 하고요.
네네. 네. 네네.
뭐 기준층 했을 때 4억 중반, 4억 5, 6천 정도 합니다.
네네. 네.
아무래도 경기 남부다 보니까 이 수도권하고 거리감이 절대적인 거리가 있어요.
네네. 네네. 네네.
아무래도 접경지 수도권의 이 북부 쪽은 뭐 오산이나 수원 쪽은 거의 뭐 수도권이라고 보는데 여기 평택, 오산을 지나서 평택 부분은 아무래도 경기 남부, 충청권, 동쪽으로는 뭐 안성, 용인 이쪽하고 접경이다 보니까 고객들이 거리감을 감안을 하시는데 그래도 절대적인 거리가 멀지 않느냐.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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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이 평택 쪽이 그런 어려움이 있다가 이 삼성전자가 이 동평택, 그러니까 평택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동평택과 서평택.
네네.
동평택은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그거로 인해서 수혜를 받는 지역이고 이 서평택은 크게 나눠서 이 평택을 보면은 행정 중심 도시와 이 물류 관광 도시로 나눠져요.
네. 네. 네네. 네. 네. 네.
그게 이제 동평택과 서평택인데 서평택은 이제 물류 관광 도시, 그러니까 평택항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에 이제 포승 산업단지 국가산단, 그거 플러스 뭐 자동차 클러스터 지금 계속 이 개발이 되고 있고요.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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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평택 항 쪽에 계속 매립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일자리 창출이 뭐 동평택은 삼성전자 하나 갖고 하지만 이 서평택은 이 산업단지 중심으로 해서 평택항 중심으로 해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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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고 이제 하나 더 제가 주안점을 두는 거는 이 교통망인데 이 동평택은 기존에 있던 경부선 라인이거든요.
네. 네네. 네.
이 삼성 평택 캠퍼스 오른쪽으로 해서 뭐 지제역, 평택역 이렇게 그거는 기존에 있었던 도시에 기존에 있었던 도로망에서 지금 수서까지 가는 SR가 새로 신설이 됐는데 그런 것들은 기존에 있는 거에서 어드밴티지가 발생이 되는 부분이고 이 서평택은 없었던 게 생겨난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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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해선이라는.
네.
그래서 서평택 쪽은 천지가 개벽할 지역이고 동평택은 좀 더 나아지는 지역이고 그렇게 이제 제가 설명을 해 드릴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A타입입니다.
84A 타입이다, 그죠?
네네.
네. 84A 타입인데, 이 신발장이 양쪽으로 돼 있나요?
네. 신발장과 이쪽은
네. 네. 신발장이 4칸이다, 그죠? 네.
네네.
4칸으로 이렇게 돼 있고, 넉넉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현관 창고입니다.
예. 예. 아, 팬트리가 돼 있네요.
네네.
아, 여기 팬트리 공간이 있구나. 예, 팬트리 공간도 여유있게 돼 있고요. 예, 예. 네.
왼쪽에 공용 욕실이 있고요.
예. 예, 공용 욕실인데 욕조하고, 예, 욕조가 설치되어 있네요. 욕조가 되어 있고, 수전이 되게 좀 이거, 이 무슨 색깔이라고 해야 되지? 되게 좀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네네.
네, 좋습니다. 서스라고. 서스요? 색깔이 서스예요? 예. 예. 여기 그러니까 판상이니까 이제 방방 거실방이 있다, 그죠? 예. 첫 번째 이제 자녀방이고요.
그렇죠.
예. 무난하게 크기 나오고요. 붙박이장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또 자녀방이고요. 예, 구조는 똑같이 생겼다, 그죠?
예.
네, 구조는 똑같이 생겼고요.
네네.
그 다음에 거실인데, 너무 무난하다. <laughs> 너무 무난해가지고, 따로 뭐 설명이 그냥 필요 없네.
이
그냥 너무 무난하고. 그 아일랜드 식탁은 저 기본 옵션인가요?
전시용품입니다.
요것도 전시용이에요?
아니요, 그거는 예, 퀄리티만 차이가 나고 유상으로 했을 때는 상판 쪽이 대리석으로 들어가고요.
예, 요게 좋네요, 요게. 예. 네. 네네. 아, 네. 네. 네.
그렇지 않으면은 이 상태는 들어갑니다.
지금 요거, 예. 예, 예. 아, 요 상태로 들어간다.
네네.
콘센트하고 돼 있고, 요 상태로 들어가네. 기본 옵션을 해도 요 상태가 들어가고, 네.
예. 그런데 이 상판 요런 게 퀄리티가 차이가 있죠.
네네. 옵션은 조금 약한 것 같다는 느낌도 들기는 드는데, 본부장님 말씀대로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예, 요런 부분들이 있다.
네네.
그리고 여기 이제 세탁실이다, 그죠?
네.
세탁실에 창문이 들어가 있어 좋네요. 세탁실에 창문이 들어가 있어 좋고, 세탁기하고 건조기는 요렇게 일자형으로 놔도 공간은 충분히 나오겠다, 그죠?
나오죠.
예, 나오는데, 이제 분리수거함을 이제 이쪽으로 이제 돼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부엌도 넓고, 여기서 보니까 부엌 공간이, 싱크 공간이 굉장히 넓네요. 예.
예, 그래서 A 타입, B 타입, C 타입이 요 주방 쪽 구조가 그 차이 때문에 A, B, C 타입이 분리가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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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ABC 타입의 큰 차이는 이제 주방 구조 차이는, 예.
주방 쪽,
여기는 뭐예요? 아, 여기는 그냥 큰 장이다, 그죠?
예, 예.
네. 이거 왜?
이쪽에서 열려요.
아, 그건 그쪽이에요? <laughs> 이거는, 이거 안으로 깊게 돼 있네, 이게. 아, 거의 팬트리 수준으로 들어가 있네요.
네네.
팬트리 수준으로 들어가 있고, 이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얘네들. 이거 나오니까 공간이 이 정도 넓게 나오네요. 나오니까, 예, 이 정도 넓게 나오고, 예, 이 정도는 이제 넓게 나온다. 좋습니다. 안으로 상당히 깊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 이제 식탁은 이제 전시용인데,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으로 적용돼 있으니까 좋네요.
네.
예, 길이가 그리고 상당해요. 여기서 지금, 예, 부엌에서 이제 설거지 하다가 바라보는 조망이 한 이 정도 나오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층고가 우물 천장을 마감으로 봤을 때 2m 47이고요.
네. 네. 우물천장이 거실하고, 네. 아, 높게 빠졌네요.
예.
예, 보통 2m 30 아닌가요?
그래서
그죠? 네.
저희가 다른 업체보다 5mm가 더 높고요.
네. 네.
그리고 우물 천장으로 팠기 때문에 개방감이.
우물천장이 지금 거실에도 돼 있고, 부엌에도 또 돼 있네요.
네네.
그 개방감이 아무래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안방 한번 가볼까요? 네. 안방도 그냥, 예, 그 무난한 크기, 예, 무난한 크기 나오고요. 예, 테라스하고 대피 공간, 대피 공간이 되게 넓네요. 대피 공간이 되게 넓게 빠진 것 같네요. 다른 현장보다. 대피 공간이 넓게 빠졌고, 그리고, 오, 드레스룸, 잠깐만, 드레스룸 엄청 넓은 것 같은데요?
네, 드레스룸은,
와, 이 드레스룸, 와, 창문도 돼 있는데, 이 폭이 굉장히 넓어요. 폭이 굉장히 넓네요. 와, 스타일러는 이거 전시용이 있고, 그죠?
네, 네.
스타일러 자리다, 그죠? 예, 김치 냉장고 아니고, 그죠?
예, 예. 네.
예, 김치 냉장고 아니고, 스타일러 자리 들어갔는데, 지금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오네요. 예. 이게 이제 그 부부 욕실인데, 예, 부부 욕실도, 예, 샤워부스가 따로 돼 있고요. 샤워부스가 따로 돼 있고, 예. 이게 색깔이 무슨 색깔이라고요?
가스요.
예.
아메리칸 스탠다드라고 해서 일반 수전에 비해서 10배 가격해요.
네네.
보통 이런 수전이 원가가 한 5만 원 정도 되는데, 요거는 한 5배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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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5만 원 정도 되겠네.
아, 진짜요?
네.
뭐, 딱히 뭐 모르겠, 예.
다른 업체와 비교는 이 우물 천정하고 이 지붕 천정고가 좀 높아서 개방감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clears throat> 네네. 네네. 네네.
예, 그거.
예.
이 부분이 이제 방을 D타입은 그렇게 돼 있는데, 예, 예, 요렇게.
네네. 네네. 아, 요렇게 이제 확장을 할 수가 있다. 터가지고, 방 두 개를 터가지고 확장을 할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요즘 일자녀 가정이 많으니까 돌아다니는 것보다 여기 터서 중문 여기에 달고, 그러고 뭐 공부방, 침실 하든가, 그렇게 한 자녀가 좀 넓은 공간에서 분리돼서 사용할 수 있게 꾸며주는 것도, 예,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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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어, 어, 좋습니다. 예. 그럼 이게 지금 A 타입이고, 그러면 D 타입, 그러면 있는 건가요, 그러면?
D타입은 저쪽 맞은편에 있습니다.
네네.
좌측으로 가시고.
네.
요게 이제 타입별 도면인데요.
네.
그게 C타입 주방 부분의 차이가 있는 거죠.
네. 아, 주방 부분만.
예, 예.
네.
나머지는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네네. 아, 좋습니다. D타입 탑상형이다, 그죠? 예.
네네.
D타입 탑상형인데, 신발장은 똑같이 이게 팬트리가 이쪽으로 돼 있구나. 이게 반대로 돼 있구나.
예, 위치가,
팬트리 공간은 같은 거죠.
네, 거의 사이즈는 비슷한.
크기는 같은 거죠. 예. 사이즈는 같고, 그 다음에 신발장도 사이즈는 똑같다, 그죠? 예.
네.
신발장도, 예, 네 칸으로 사이즈는 똑같으니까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 탑상형인데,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욕실이네요.
예, 공용욕실입니다.
예, 예, 예. 아, 여기가 공용욕실로 이제 되어 있고요.
네네.
공용욕실에는 이제 욕조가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자녀방인가요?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네,
아, 여기가 지금 방 두 개 터놓은 그 느낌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방을 두 개를 터놓으니까 확실히 이제 방 크기가 넓어 보이네요. 확실히 이제 방 크기가 넓어 보이고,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중문을 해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다.
네.
예. 중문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할 수도 있다는 점, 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건 복도 팬트리가, 아까는 복도 팬트리가 없었죠.
요 부분이 A타입이나 B타입, C타입은 주방 쪽에 설치가 돼 있을 거고요.
네네. 네. 여기 이제 D타입이 이제 팬트리로 따로 빠져 있으니까 공간이 좀 더 넓은 느낌이 나네요.
네.
그 다음에 거실 공간인데, 아, 거실이, 잠깐만, 이게 거실이고, 이쪽으로, 아, 돼 있고요.
이쪽, 네.
돼 있고, 그 세탁실이고, 저쪽에 이제 대피 공간이 돼 있네요. 네, 대피 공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탁실. 네.
그래서 A타입, B타입, C타입과 D타입의 차이는 아까 대피 공간에 보통 에어컨 실외기를 놓거든요.
네. 네. 주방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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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A, B, C 타입은 안방 옆에 있고 이 D 타입은 주방 옆에 있어서 안방 쪽에 소음이, D 타입은 에어컨 여름에 틀어도 소음이 나지 않을 가능성이 무지 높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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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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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A 타입이 좀 시원하죠, 부엌이.
그러니까 뭐 넓은 부엌을 좋아하신다면 이제 판상이 좋겠다.
네.
그죠? 안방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네.
안방인데 지금 붙박이장이 시공돼 있는 거다, 그죠? 붙박이장이 시공이 돼 있고 나서, 네.
아니, 유상이긴 하죠.
네네. 유상이긴 한데 붙박이장이 시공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방 크기가 이제 요 정도 나온다.
네.
좋습니다.
요게 A, B, C 타입보다 안방 크기가 좀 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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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붙박이장 빠지면은, 이거는 유상 옵션이니까 빠지고 나면은 이제 방 크기는 이제 더 넓어질 거고요.
그래서, 네.
그죠?
그렇죠.
네.
그 대신 이제 드레스룸이 여기는 좀 많이 협소하죠.
네. 네. 드레스룸이 좀 협소하네요.
A, B, C 타입보다는.
아, 그 전체적인 구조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판상형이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지금 붙박이장이 들어가고 나서도 이제 방 크기가 이 정도 나오니까 붙박이장 유상 옵션 안 하시면은 이제 방 공간은 이제 더 넓게 쓰실 수도 있다는 거.
그렇죠.
네. 아, ABC가 판상형이고 D타입 지금 여기 있는 게 탑상형이다.
예, 탑상형입니다.
예, 좋습니다.
팀장님 판상형 몇 세대죠?
한 700여 세대 나오죠?
예. 그럼 700여 세대가 판상형이, 예.
판상형. 탑상형이 200, 네네.
예. 200세대 정도 되겠네요. 예.
246.
냉장고 자리 아닌가요?
예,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입니다.
냉장고 자리인데, 네네. 네. 아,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자리다, 그죠?
네.
신도시 우리 얘기할 때 보통 장화 신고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laughs> 네, 지금 가고 있는 길은 이제 좀 장화 신어야 되는 길 같기도 한데, 근데 또 이럴 때 들어오신 분들이 제일 이제 또 수익을 많이 내시더라.
집소개는 특집. 채널이 작아서 구독을 안 해놓으시면 찾아오시기가 힘듭니다.